안녕하세요. 드림웨이브 하나님나라의 통치 미취학 강의를 맡은 윤슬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12단원 4과 말씀을 듣고 잘못을 고백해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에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8절에서 20절입니다. 므낫세의 손자 아몬의 아들인 요시야가 뒤를 이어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우상을 섬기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의 조상과 같지 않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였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된 지 18년째 되던 해 왕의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성전 수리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는 성전 수리를 하는 과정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율법책을 왕의 서기관 사반에게 넘겨줍니다. 율법책을 읽은 사반은 발견한 율법책을 가지고 가서 왕에게 보고합니다. 요시야는 발견된 율법책에 적힌 말씀을 듣고 옷을 찢으며 슬퍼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떨며 예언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물어보라고 명합니다. 여선지자 훌다는 요시야가 율법책에서 읽은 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리라 말합니다. 이는 유다 백성들이 지켜야 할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또 우상을 만들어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꺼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뉘우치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요시야는 나라의 멸망을 보지 않고 편안히 죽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제사장이나 서기관, 그 어떤 백성도 왕과 함께 회개하지 않았을 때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요시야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하는 원포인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한다입니다. 저와 함께 외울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저와 선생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러한 내용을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하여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을 때 회개해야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잘못을 깨달았을 때 정직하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학습 목표를 기억하셨다면 이제 어린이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웨이브 학습 구조에 맞추어 교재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활동의 제목은 잘못을 고백한 적이 있나요? 입니다. 먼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거나 친구와 다투어 본 적이 있는지, 그때 내가 잘못했는지를 깨달았는지를 질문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질문해 봅니다. 어린이들은 사과해야 한다고 대답할 거예요. 잘못을 깨달았다는 것도 정말 잘한 일이지만 잘못한 것에 대해서 깨닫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들은 말씀에서 잘못을 깨닫고 솔직하게 고백한 사람을 다음 활동을 통해 살펴보자고 말씀해 주시며 어드벤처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 어드벤처 활동은 OX 맞히기입니다. 그림을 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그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해주세요. 그림에서 한 사람이 옷을 찢으며 슬픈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다른 한 명은 무언가를 읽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여기 옷을 찢으며 슬퍼하는 사람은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림과 같이 서기관이 옆에서 율법책을 읽어주게 되었어요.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 그동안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엄청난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너무 두려웠어요. 우상을 섬기는 큰 죄를 지은 유다 백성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요시야는 옷을 찢고 슬퍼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신 후에 어린이들에게 질문해 주세요. 요시야 왕은 말씀을 듣고 잘못을 고백했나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표시를 하도록 지도해 주시면 됩니다. 정답을 이야기해 본 후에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 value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활동은 잘못을 이야기해요입니다. 말씀을 듣고 잘못을 깨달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선으로 연결해보는 활동입니다. 먼저 요시야 왕은 말씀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잘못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해 줍니다. 이번에는 그림을 보며 두 아이의 행동을 이야기해 봅니다. 한 어린이는 기도를 하고 있고 다른 한 아이는 화를 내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난 후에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인지 색연필로 선을 연결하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잘못을 깨달았을 때 기도하는 어린이에게 연결한 것처럼 하나님께 정직하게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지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린이들이 기도하며 결단할 수 있도록 encourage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읽어주세요. 다 함께 기도문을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세요. 결단문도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잘못을 깨달았을 때 솔직하게 고백할래요. 이러한 기도와 다짐을 한 아이들을 격려해 주시면서 공과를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12단원 4과 말씀을 듣고 잘못을 고백해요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